네, 장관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원래 11월 13일 국회를 그렇게 파행시키는 주범으로서 오늘 상임위가 열리면 처음 출석을 해서 분명한 사과 말씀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어물쩍 넘어갈 뿐만 아니라 우리 존경하는 위원장님께서 장관님의 사과 기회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을 호도하는 말씀을 보니 여전히 지금 오늘 이 법안을 앞두고 있는 부처 수장의 태도가 미흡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히 왜 결석을 했는지에 대한 확실한 소명이 있고 두 번째 유감 표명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확실한 소명도 없고 유감도 없이 전혀 상관없는 얘기로 얼렁뚱땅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날 빠졌던 일정이 무슨 일정 때문에 빠졌습니까?
자율주행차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그거 한 가지였습니까?
여러 있었는데요. 그 일정은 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는데요.
오늘 나와서 그 부분과 관련돼서 사과 말씀 하겠다고 해서 한 달여 넘게 기다렸는데 그날 본인의 일정 아직도 얘기 못하고 계십니까? 노조위원장 면담하셨더라고요. 국토부 공무원 노조위원장.
국토부 노조위원장 면담도 있었고요.
네, 그 면담 일정 조정할 수 있는 겁니까?
자율주행차
아닙니까? 같은 부처 내 직원하고 미팅하는 거 아닙니까? 조정할 수 있는 일정입니까? 아닙니까?
의원님,
묻는 말에 답변 부탁드립니다.
세상 무너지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조정하려고 마음 먹었으면 조정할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자율차 스타트업 간담회 국회 일정과 겹치면 조정을 하거나 또는 교통 담당 차관이 참석할 수 있는 일정으로 보여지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하늘이 무너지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조정하려고 마음먹었으면 조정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러면 두 가지 다 장관님께서는 마음을 먹지 않았다는 답변으로 들립니다.
자율주행차 문제는
그날 국회 본회의장에서는 우리 국토교통위원회 법안 몇 개가 올라와 있었는지 알고 계십니까?
정확히 수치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29건의 법률안이 늘 본회의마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날은 국토교통위원회 법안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안은 국회가 만들더라도 이 법안을 손에 쥐고 행정을 처리해야 되는 부처의 장관은 그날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게 헌법과 법률에 명시가 되어 있는 것 알고 계십니까? 모르고 계셨습니까?
알고 있습니다.
헌법 61조 헌법사항입니다. 국회나 그 위원회의 요구가 있을 때는 국무총리, 국무위원 또는 정부위원은 출석 답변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헌법사항입니다. 아울러 국회법에도 출석을 못하게 될 경우에는 의장이나 교섭단체 대표의원과 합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절차 거치셨습니까?
저는 의장님하고 의논하는 거면 족하다고 생각해서 의장님과 의논을 드렸습니다.
국회의원 출신 국무위원으로서 이렇게 국회를 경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말씀드렸듯이 오랜만에 저희 상임위원회가 심사 숙고했던 법안 무려 29건이나 갖고 그날 본회의는 사실상 우리 국토부를 위한 본회의라고 불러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그런 회의였습니다. 그런데 내부 공무원 노조위원장 미팅하고 자율차 스타트업 간담회를 세종에서 있었던 것도 아니고 바로 이곳에서 가까운 정동에 계셨습니다. 7km였고요. 오시고자 마음먹었으면 20분 내에 올 수 있었습니다. 관용차 6대나 굴리고 있는 분 아닙니까? 그리고 하루 종일 우리 국토교통부 법안만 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부처 법안 때 이 행사를 주관하시고 잠시 들러서 국토교통부와 관련된 법안 통과될 때라도 계셨어야 했거나 또는 그 경우가 아니면 미리 우리 상임위원회 또는 각 단체 원내대표단에게 양해를 구했어야 됩니다. 왜냐? 이 법을 가지고 국민들의 민생을 책임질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국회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 법을 가지고 민생을 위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국회를 경시하는 겁니다. 아울러서 그것 때문에 국회가 파행이 됐다면 적어도 오늘 나와서 먼저 사과가 있고 오늘 통과시켜주는 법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이런 책임 있는 자세가 있어야 되는데 위원장님께서 지정하시기 전에 그런 모습조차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 어린 사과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장관님.
일단 혹시라도 제가 절차를 위반한 내용이 있습니까? 제가 이거에 일단 구체적인 헌법과 법률을 정확히 모르겠는데요. 제가 의장님께 사전에 허가를 득한 후에 본회의에 참석하지 않은 게 문제가 되는 겁니까? 제가 잘 몰라서 질문드리는 겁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야당 원내 지도부한테 통보하고 허가를 득했어야 됩니다. 모르시면 가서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핵심은 국회 전반을 운영하는 의장님의 허락은 안 되고 야당 대표자로부터
국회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헌법과 국회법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 의장, 예.
자, 장관님, 장관님.